무섭습니다.
아, 안 무서워. 되게 오이- 촉감 이상, 촉감 이상, 이상한.
아, <laughs> 촉감 이상한 건 별로.
촉감 이상한데 그래도 그래서 개- 시원하고 좋아.
그럼 오빠가 한번 해볼래?
어? 같이 해야지.
같이, 같이 해야 된다고?
어.
헐. 나 무서운데.
안 물어. 물질 않아. 물어봤자 또, 저, 저 이빨 없어가지고 하나도 안 아파.
아, 그래?
어, 이빨 없어가지고.
그 정도야?
어?
그 정도야?
이빨 없어.
이빨 없다고?
이빨 있으면 못 만지지.
응.
못 만지게 하지.
응? 오빠, 잠시만.
빨리 와.
왜?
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.
한 시간밖에 안 남았다고?
어.
Train Garden and the service roads end at seven p m. Please finish your visit and exit the area by seven
일곱 시가 마차래.
일곱 시간 맞춰라고?
p m.
어.
Additionally, the elephant train
지금 몇 시인데?
다섯 시 사십 분.
to the parking lot entrance will operate until seven ten p m.
음.
Thank you.
일곱 시, 어?
여기 오려면 일찍 와야 되잖아. 여기 오려면 앞으로 일찍 와야 되네.
그냥 대충 둘러보고 가자.
그래. 대충 둘러보고 가자.
아니면 걸어서 여기까지 와야 돼. 이십 분 걸어야 돼.
그럼 멀잖아.
<laughs> 이십 분 걸, 그러니까.
<laughs>
몇 시까지 놀라면 이십 분 걸어 나와야 돼.
응. 나는 상관도 없는데 오빠가 많이 힘들어할까봐. 힘들까봐 그치. 서울대공원. 코끼리도 저것도 뭐, 뭐 발급비 해야 되는 거야? 표 사야 되는 거야? 아, 코끼리 열차. 그러면 그 사야 되는 거야. 서울대공원 코끼리 열차. 어? 왜?
안 돼? 왜? 어? 라이징? 아.
인원을 선택한 인원 선택 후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. 카드 금액을 투입하여 주십시오. 티켓과 결제 영수증을 받아가십시오.
어, 됐어?